2025년 8월 갑신월, 이번 달 직장운이 크게 트이는 띠는 누구일까요? 성과, 기회, 승진운까지 직장운 베스트 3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 호랑이띠. 이번 달 가장 강력한 직장운을 가진 주인공은 호랑이띠입니다. 묵묵히 쌓은 실력이 빛을 발하며 상사나 윗사람이 인정을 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승진, 부서 이동, 중요한 프로젝트 참여 등 커리어에 도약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다만 자만보다는 겸손한 자세로 주변과의 조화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2위 소띠. 직장에서의 신뢰가 쌓이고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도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시기입니다. 평소 해오던 방식대로 꾸준히 일하면 성과는 물론 인사평가에서도 좋은 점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실무 중심의 일에 강한 집중력을 발휘하게 되어 성과 중심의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소통과 정리, 문서 작업 등의 강점을 살려보세요. 3위 용띠. 갑신월에는 용띠에게 작은 기회가 쏟아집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프로젝트가 들어오고 직장 내에서 존재감을 키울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전에 해본 적 없던 분야나 방식에 도전한다면 그 경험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한 걸음 내디는 것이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과감한 태도와 유연한 대응은 중요합니다. 직장운은 노력만큼 성과가 따라오는 법입니다. 이번 달 당신의 일상이 더 나은 자리, 더 큰 기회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다음 운세 영상에서 또 만나요.